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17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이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또한 성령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귀한 교훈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천국의 비밀을 아는 모든 신실한 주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17절 말씀을 통해서 성경 암송을 하는 바보가 되면 알게 되는 비밀, 성경 암송을 하는 바보가 되면 알게 되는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를 다 알고 계실 줄로 압니다. 이 말씀은 정말 유명한 말씀으로 많은 설교자들이 설교 내용으로 거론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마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 말씀이 정말 많이 설교되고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회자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주일학교 때부터 우리는 씨 뿌리는 비유를 이렇게 배웠는데 여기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씨 뿌리는 땅이 네 개의 땅이 나오죠. 첫 번째는 길가 같은 밭이 있고, 두 번째는 흙이 얇은 돌밭이 있고, 세 번째는 가시떨기 같은 그런 밭이 있고, 네 번째는 좋은 땅, 옥토 같은 그런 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길가 같은 밭이 있고요, 흙이 얕은 돌밭이 있고, 가시떨기 같은 밭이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땅이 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결과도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길가 같은 밭은 그 수확이 몇 배가 됐죠? 0배. 그 다음에 흙이 얕은 돌밭은 몇 배? 0배. 그 다음에 가시떨기 같은 밭은 무슨 몇 배? 그것도 0배. 근데 좋은 땅에 떨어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 말씀해 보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더러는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거두게 되었다. 오늘 이 말씀까지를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이 길가밭, 그 다음에 이 가시떨기, 그 다음에 돌밭 같은 밭은 뭐가 없어요? 결실이 없다는 거예요. 씨를 뿌리는데 열심히 뿌렸습니다. 그런데 길가도 돌밭도 가시떨기 같은 그 밭도 잠시 이렇게 싹이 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냥 영배입니다. 영배란 뭔가를 열심히 해도 얻게 되는 최악의 결과가 바로 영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수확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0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앞자리 수가 0이 되면요, 그 다음에 오는 모든 것들은 다 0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0 곱하기 1 하면 뭐예요? 0이죠. 0 곱하기 10 하면 뭐가 돼요? 0이 되는 거예요. 0 곱하기 100은 뭐예요? 그것도 0이 됩니다. 0 곱하기 만이 돼도 0이 되고 0 곱하기 1억을 해도 0이 되는 아주 놀라운 능력의 숫자가 바로 0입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길가밭, 돌밭, 그 다음에 가시떨기 같은 그 밭은 씨를 뿌렸지만 영배예요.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시간을 들여도 결과는 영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밭이 누구의 밭이냐? 이것은 바로 완악한 바리새인들의 신앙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람들은 무척 완악한 사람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완악하다는 게 뭐냐면 마음이 강하고 고집이 세고 잘 변하지 않고 부드럽지 않은 것. 이것이 바로 완악한 것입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그랬어요. 마음이 굉장히 강해요. 이 강하다는 것은 뭐 두려움 앞에서의 강함이 아니고 그냥 지나치게 강하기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고집이 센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자기 고집대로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성경 암송을 하면서 늘 이야기하는 게, 아, 목사님, 성경 암송하면 기적이 일어납니까? 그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정말 기적이 뭐냐? 세상이 변하는 것도 기적이고 하나님 하시는 모든 일이 다 기적이지만 진정 내 입장에서 볼 때 내 기적은 뭐냐면 내가 변하는 게 기적이에요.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완악한 사람들이었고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증거해도 그들은 그 말씀을 듣지도 않고 고집이 세게 거부하고 그리고 절대로 변하지 않는, 그리고 부드럽지 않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집이 세거나 성격이 굳어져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고 자기 생각만이 옳다고 고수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이번 명절에 그런 사람 만나가지고 얘기해봤자 열만 받는 거예요. 열만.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곰 피하듯이 그냥 피하는 거예요. 왜? 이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은 구제불능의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5절 시작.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백성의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완악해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다. 듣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의 말을. 심지어는 우리 주님의 말씀조차도 듣지 않습니다. 지금 그 앞에 누가 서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 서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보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할 때마다 목사님들이 늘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설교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길가밭이 돼서는 안 됩니다. 돌밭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가시덤불의 밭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마음의 밭을 갈아서 옥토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30배, 60배, 100배, 또 이 마가복음은 그렇게 표현했지만 마태복음은 혹은 100배, 혹은 60배, 혹은 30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이 말씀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너 좋은 땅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마음의 밭을 갈아서 그 길가밭 같은 것을 옥토로 만들고 돌밭을 갈아서 옥토를 만들고 가시덤불을 만들어서 옥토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길가밭, 돌밭, 뭐 가시덤 밭 이런 것을 이야기하실 때 많은 사람들은 길가밭 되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돌밭이 되지 마십시오. 가시덤불 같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이 돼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누구나 좋은 땅이 되고 싶죠. 누구나 열매 맺고 싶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고 싶은 것이 우리 모두의 마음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옥토가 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옥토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된다고 그래요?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새벽기도 열심히 나와야 되고, 그리고 열심히 성경 읽어야 되고, 그렇게 하면 마음의 밭이 기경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단 한 번도 좋은 땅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좋은 땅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좋은 땅에 떨어지니까 100배가 되고 60배가 되고 30배가 되더라 하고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냥.
길가밭에 떨어지니까 아무런 결실을 못 거두고, 돌밭에 떨어지니까 아무런 결실을 못 거두고, 가시덤불에 떨어지니까 아무런 결실을 맺지 못했는데, 옥토에 떨어지고 좋은 땅에 떨어지니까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거두었다라고 예수님 그렇게 단순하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는데, 예수님이 그 씨 뿌리는 비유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쉽게 이해하는 것처럼 너희가 옥토가 돼야만 30배, 60배, 100배, 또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가져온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천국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가복음 13장 10절부터 11절 말씀 이렇게 보게 되면, 시작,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건 마태복음입니다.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하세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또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천국의 비밀, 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 길가밭 되지 마세요. 그 돌밭 되지 마세요. 그리고 가시덤불 밭이 되지 마세요. 여러분은 옥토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밭을 기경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고 그 비유에 대한 이유를 제자들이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이 되었지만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씨 뿌리는 비유는 뭐라고요? 천국 비밀을 아는 것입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바로 씨 뿌리는 비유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네 개의 밭을 소개하시는데요. 결론은 천국의 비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 결론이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100배의 결실을 거둘 수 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60배의 결실을 거두게 된다. 그리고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어떻게 된다? 30배의 결실을 거두게 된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옥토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좋은 땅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천국 비밀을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실을 거두는 비율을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오늘 보니까 4분의 1이잖아요. 길가에 떨어진 밭, 돌밭에 떨어진 밭, 그 다음에 가시덤불에 떨어진 밭은 수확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거두게 된다. 여러분 이것은요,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뭐냐면 이것은 단순한 수치, 75%의 사람만이 이상이 그 천국의 비밀을 모른다 이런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앞에 두고 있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있는 그 사람들조차 대부분이 지금 어떤 문제를 갖고 있냐면 천국의 비밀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당연히 어떤 결과를 갖고 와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죠. 천국의 비밀이 도대체 뭘까? 여러분, 천국의 비밀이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길, 깊은 진리와 구원의 계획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비밀은 모든 사람에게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았는데 그 말씀, 주님 지금 하시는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마음이 열려있고 귀가 열려있고 눈이 열려있는 사람만 이것을 보고 듣고 깨달을 수 있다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말씀의 의미를 모르고 천국의 비밀을 모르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모른 채 자기 열심대로만 신앙생활을 합니다. 주일 성수 열심히 하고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헌금생활 열심히 하고 봉사생활 열심히 하고 충성하고 이렇게 이런 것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천국의 비밀이란 하나님 나라의 깊은 진리와 구원의 계획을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모든 사람에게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드러나냐면 바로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귀가 열려있는 사람, 그리고 눈이 열려있는 사람, 이 사람에게만 들려진다고 예수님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런 질문을 하죠. 어찌하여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아니, 직접 대고 말씀하시지 왜 비유를 들어서 지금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까? 헷갈리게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면 좋지 않습니까? 라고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됐다. 그런데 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유라는 것은 단순한 이야기 같지만 그 속에 뭐가 있어요? 깊은 진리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비밀은 누가 알 수 있어요? 마음이 깨끗하고 귀가 열려있고 눈이 열려있는 사람만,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만 이 깊은 천국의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 같지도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이해를 가진 사람들은 더 깊은 깨달음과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동시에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들, 그리고 거부하는 사람들, 마음이 완악한 그런 사람들은 그나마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작은 깨달음조차도 잃게 된다는 사실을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 세상을 와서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후손에서 그분이 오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들의 눈은 감겨 있었고 그들의 귀는 닫혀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닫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깊은 천국의 비밀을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기 때문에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로 그들에게는 무엇이 없어요? 간절함이 없는 거예요. 왜? 마음이 완악하니까. 자기가 제일 똑똑하니까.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아니까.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 천국의 비밀을 알 수 없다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유는 진리와 은혜를 깨달는 사람에게는 영적 통찰력을 주지만은 거부하는 사람에게는요, 닫히는 것이 바로 비유의 특징이었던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자신이 똑똑한 줄 알았어요. 예수님이, 그들은 메시아를 알았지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헛똑똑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귀를 가지고 있었지만 듣지 못했고 눈을 가지고 있었지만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있었지만 마음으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눈은 봄으로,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눈 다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 귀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쉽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눈은 보는 것으로, 귀는 듣는 것으로 복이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볼 수 있는 눈이 있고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성경 암송을 할까요? 제가 제 자신에게도 수없이 묻는 질문이 바로 그 질문이에요. 왜 나는 성경 암송을 할까? 또 성경 암송을 하는 사람은 어떤 이유에서 성경 암송을 할까? 제가 오랫동안 성경 암송 사역을 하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은 성경 암송을 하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금 성경을 해석하는 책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목사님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대답을 할 때 보면 뒤에 수백 권, 수천 권, 수만 권의 책들이 쫙 배경으로 나와요. 얼마나 많은 책들이 있습니까? 저도 책을 쓰는 사람이지만, 그리고 목사님들의 서재에 가면 제 책은 반드시 한 권씩 다 꽂혀 있습니다. 그걸 다 알고 계시죠? 근데 그 책을 안 갖고 있는 분들이 이상한 거죠. 제 책을 누구나 한 권씩은 다 서재에 꽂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성경을 알게 하는 지식의 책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그걸 갖다 뒤에 배경으로 하면서 사람들이 자기가 똑똑한 줄 압니다.
또한 성경책도요, 지금 얼마나 많은 번역본들이 있습니까? 그 아주 성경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쉬운 성경부터 시작해서 현대인의 성경, 현대어 성경, 수많은 성경책들이 있어요. 또한 킹 제임스 버전이라고 하는 성경도 있고, 또한 개역 개정판이라는 성경도 있고, 어쨌든 간에 우리가 보고 이해하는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성경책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TV를 틀면 그냥 20분, 30분 간격으로 목사님이 계속 나와가지고 설교를 합니다. 기독교 채널이 무려 5개나 되는데 5개 채널이 계속 돌아가면서 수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방송해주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하는 그 요소들이 엄청나게 많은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지만, 이러한 가운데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그 사람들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사람은 제가 볼 때는 바보 같은 사람들입니다. 아니, 성경을 알게 하는 수많은 책들이 있고 성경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수많은 번역본들이 있고 TV에서 목사님들이 나와서 다 강해해주고 설교해주는데 굳이 성경 암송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왜 성경 암송을 할까? 그 많은 시간을 들이고 성경 암송이 또 좀 어렵습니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시간도 많이 들고 노력도 많이 들고 또 하나 암송했다고 생각하면 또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그런 일을 반복하면서 그 말씀을 갖다가 내 마음에 새기려고 노력하는 그 사람들, 현대사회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바보 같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로 성경 암송하는 사람이 바보 같은 사람일까요? 제가 분명히 아는 사실은요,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신이 똑똑하다, 성경 지식을 많이 갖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요즘에 성경 암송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젊은 목사님들 보면 얼마나 세련되게 아주 방송의 그 어나운서들처럼 그냥 세련된 모습에 세련된 언어를 구사하면서 성경을 기가 막히게 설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멋집니다. 여러분, 왜 성경 암송을 할까요? 그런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되는데 어떤 경로를 통해서라도 성경의 정보, 성경을 해석해주고 강의해주는 내용들이 수없이 많은데 굳이 머리 아프게 시간을 들이고 노력하고 또 노력해서 성경 암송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저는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사람들이 성경 암송을 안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똑똑한 줄 아는데 성경 암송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너무나 부족하다고 인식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이 성경을 다 안다고요? 성경의 지식을 가졌다고요? 그렇지만 주님이 보시기에는 귀가 닫혀있고 눈이 닫혀있고 마음이 닫혀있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지어는 예수님이 앞에 와서 직접 설교를 해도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정합니다. 메시아임을 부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거부해버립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때만 그랬을까요? 아니요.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악하고 훨씬 더 완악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다 안다고요? 완악한 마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천국의 비밀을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사람 누구라고 했어요? 바로 그리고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누구라고 했어요? 어떤 사람의 천국의 비밀을 알 수 있을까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 누굴까요? 다음 주 시간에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말씀도 계속해서 씨 뿌리는 비유, 이를 통해서 천국의 비밀을 아는, 그리고 천국의 비밀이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 앞에서 얼마나 완악한 사람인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완악한 마음 버리게 하시고 열린 귀와 열린 눈을 가지고 주의 기이한 법을 볼 수 있는 순진한 사람, 바보 같은 사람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천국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그 길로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